지금 활동 이제 사 주차가 되고 이틀 뒤면 오 주차잖아.
응.
기분이 어때?
너무 기뻐.
끝이야?
너무 스마일.
오 주차가 되는데 기뻐?
어.
끝이야 그게?
응. 왜 무슨 대답을 원하는데?
아니 대답을 원하는 거 아니고 그냥 그냥 인터뷰. 내가 이십사 시간 동안 켜놔야 돼.
그래?
어.
너무 기뻐.
그냥 기쁘기만 해?
너무 슬퍼.
어?
너무 슬프고 슬퍼.
그러면 슬퍼? 왜 슬퍼?
어.
오 주가 되는데? 우리 데뷔 오 주차 이제 곧 오 주차가 되는데.
이제 막방이니까 슬프지.
아 그러네. 음.
대답을 원하는지 나한테 말해. 그럼 내가 그 대답을 해볼게.
아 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다고. 이십사 시간 동안 찍는 거라고.
즐거워, 기뻐, 행복해. 시끄러워. 안 시끄러워, 조용해.
언제 조용해?
응? 안 조용해 하나도.
어떻게 조용해? 기분이 어때요?
조용하다.
지금 생방송 내려가는 기분.
조용해요.
조용하기만 해요? 진짜로? 어떻게 조용한데요?
안녕하세요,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어떻게 조용한데요?
생방송 내려가는 기분이요?
그러니까 지금 좀 오늘 조용하죠?
네.
어떻게?
어떻게 조용하냐고요? 얘들아, 오늘 조용해?
빨리 빨리 해줘.
뭘?
알잖아.
오늘 조용해요. 너무. 너무 조용해.
진짜요?
어. 얼음 빼와.
얼음도 빼? 아니야, 나 얼음 시원하게 먹으라고.
안 돼. 이거 청 먹을 거야. 아, 빨리. 명령이야.
뭐야? 그럼 이거 손 하나 더 쳐야 돼. 두 개.
명령이야. 빨리 빼와.
세 개지 총.
어, 총 세 개.
얼음 안 빼한단 말이야.
아 뭐야, 이걸 또 어디 가서 빼.
아, 아가 뭐게.
따뜻한 아메리카.
어, 어떻게 알았어요? 어덕, 어덕.
이거나 먹어. 짠. 컴프라이트.